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흥아해운이요.
매수가 비중은요?
이천칠백칠십 원에 삼십 퍼센트요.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흥아해운은 물류 쪽이나요? 해운 물류, 그죠?
예, 예.
아, 근데 해운 물류는 이 이슈만 있을 때만 움직여요. 그거 아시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물류 쪽은 그 운임엄이라 그래요. 어, 운임 단가라 그러거든요. 아, 이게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못 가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 우리 인식 속에서 뭐냐면 이 테마로 엮여 잡혀서 해서 그래요.
예.
흥아해운, 에이치엠엠 뭐 이런 종목들은 어, 실적 베이스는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때 움직이냐? 이슈가 있을 때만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슈가 있다는 거는 그 중동 리스크가 있을 때마다 막 급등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잠잠해지면 또 쉬었다가 또 이제 그 이슈가 나오면 급등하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근데 장기적인 펀더멘탈 가지고는 나쁘진 않아요. 이 종목은 실적 베이스가 나오고 이 물류비 단가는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조정이 좀 있다. 그다음에 이슈가 없으면 못 올라간다. 이런 단점이 있다는 거죠. 그거 말고는 어, 되게 좋아요. 근데 어떤 게 궁금하세요?
매일 빠지네요.
네?
매일 빠져.
어, 이게 보면 다 똑같잖아요. 이게 보면. 여기 선생님 여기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이게 주식이나, 이게 혹시 이거 티비 보고 계세요?
예, 예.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면 중간중간 보면 이 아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검은 선이 되게 중요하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 검은 선은 육십일 선이라 그래요.
예, 예.
이게 주가가 이 육십일 선 이렇게 빠지면 꺾여 내려보잖아요. 그럼 추세가 깨졌다 그래요. 그럼 여기 육십일 선 이렇게 올라가면 추세가 살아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 어때요? 추세 자체가 꺾여 있죠.
예,
꺾여 있죠. 이렇게 쭉 꺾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죠.
예.
근데 실적은 되게 좋아요. 실적 밸런스는 좋아. 근데 주가를 왜 안 가지? 가만히 보세요. 이 주가가 이게 중간중간 뿡 하고 올라오고요. 그죠? 여기 사월 달에 한번 급등했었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에요? 팔월 달에 딱 급등했어요. 그죠?
예.
그럼 이 간격 봐봐요. 거의 사 개월이죠? 그럼 이 간격 봐봐요.
예.
다음에 간격은 몇 월 달이냐? 십일월, 십이월이에요. 그때까지 이렇게 조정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조정 구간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이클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주가를 많이 산 사람들 한, 한 뭉텅이, 두 뭉텅이 이렇게 봐봐요. 또 여기, 여기, 여기 한 뭉텅이. 이 텀이 거의 사 개월마다 움직여요. 이 주가를 봐봐요. 여기 주가 사 개월, 여기, 여기 사 개월, 그럼 여기 또 사 개월. 여기 이제 사이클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이제 이 패턴이라 그래요. 그럼 이 종목은 십일월, 십이월 가면 한 번 더 위로 올라올 거예요. 그때 팔면 돼요. 똑같이 움직여요. 여기 또 한 번.
매수가 근처까지 올라올까요?
예, 시간이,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갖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예.
이제 얘는 이제 이슈가 있을 때, 이제 중동 리스크에 이슈가 있을 때마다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 리스크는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어, 내가 가진 매수가까지는 들고 가지고 팔 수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는 삼천 원 잡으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그때까지 그냥 팔지 말고 그냥 시간적 여유 되세요?
예, 예.
예, 그냥 갖고 가세요. 알겠죠? 힘들더라도 그냥 십이월까지는 본다 생각하고 보면 그때 이제 변화가 있을 거예요.
예.
그때 오면 딱 파세요. 알겠죠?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고맙습니다.